우리에게 약속된 시간 제110회기 대한예수교 장로회 한영 글로벌 총회.
그러나 이런 아쉬움 속에서 더 성장하는 총회가 되기 위해서는 이번 제110회기 주제와 같이 출애굽기 40장 38절을 생각하고 성령 인도를 받은 총회를 위해 전진하며 개혁.
협의해 주시고 배려해 주신 우리 한영 총장님과 박성식 총회장님한테도 감사 인사를 전해드리면서 성총회가 되기를, 그리고 복음이란 주제와 함께 연합과 선교라는 그 주제와 함께 이제 앞으로 같이 나아가고 동역하기를 원합니다.
총회의 임원들이 하나가 되어서 성령 안에서 연합하고 순종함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로 도와주심을 이 또한 고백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나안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에서 다 예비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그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예비하심의 은총을 사모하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110회기뿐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 총회를 인도하셔서 이 총회의 주인 되시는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총회가 되기를, 또 여러분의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년 동안 물질을 축복하시고 부족함이 없이 넉넉하게 총회의 모든 재정을 축복하심으로 반석 위에 세우시고 이끄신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는 때로는 잊어버려요. 우리 인생에. 그래서 우리는 성찬식을 가끔 해요. 그렇죠? 성찬식을 항상 할 때 의식하면서 이제 더 이상 잊지 말아라. 응? 내가 피를 흘리고 내가 몸을 찢김으로 인해서 너희들의 죄악을 다 가져갔다. 이제는 그 은혜로 사는 거야. 은혜로 사는 거야. 그래서 은혜로 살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기념하라고 우리가 성찬식을 합니다. 분잔과 분병을 우리가 함께 하려고 합니다. 주님의 살과 또 주님의 피를 이 시간에 마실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배웠어요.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믿는 자는 영생을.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으니 주셨는 줄 알고 제가 기도하고 성찬.
많은 교단과 교회에서 축전과 화환을 보내주셨습니다. 서울 한영대학교의 담임 목사님 한영원 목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국민일보 대표이사 사장 김경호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모든 것 기도로 시작했사오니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 마쳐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